네, 안녕하세요. 오토데일리 최태욱 기자입니다. 어, 오늘 제네시스 브랜드가 플래그십 세단이죠. 어, 기존의 이큐 구백, 이큐 구백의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 부분 변경 모델인 G 구십을 오늘 출시를 했습니다. 여기 오늘 신라호텔 나, 나와 있고요. 어, 오늘 신라호텔에서 어, 이제 G 구십 이제 미디어 쇼케이스를 좀 열었는데, 어, 지금 앞에 보이시죠? 여기 옆에 보시면 G 구십 한 대가 서 있습니다. 음, 간단하게 지금 일단 뭐 디자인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먼저 좀 살펴, 음, 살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전면부 먼저 살펴볼게요. 어, 일단 전면부는, 어, 일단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 풀 체인지 수준으로 거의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전면부 보시면 기존의 어, crest grille, crest grille이 육각에서 오각으로 많이 바뀌었죠. 아래쪽으로 좀 많이 이렇게 아래쪽을 좀 많이 방향을 가리키는 형태로 바뀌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알파, 알파로메오 브랜드가 좀 연상되는 어떤 형태인데, 어, 그래도 좀 나름 제네시스 브랜드가 어, 자기 브랜드만의 어떤 정체성, 그, 그런 것들을 좀, 어, 찾으려고 좀 적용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crest grille이 굉장히 더, 더 커지고 또 아래쪽이 조금 더, 어, 아래쪽을 가라, 가리키는 방향으로, 예, 형태가 바뀌었고요. 안에는 이제, 어, G 매트릭스라고, G 매트릭스라고 하는 제네시스가 이제, 어, 퀼팅 타입, 어, 퀼팅 패턴의 그래픽을 적용을 했습니다. 네, 어, 라디에이터 그릴은 뭐 그렇게 좀 더 웅장하고 고급스럽게 많이 바뀌었고요. 어, 헤드램프 살펴볼게요. 헤드램프는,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기 때문에, 어, 기존의 제네시스가 선보였던 뭐 지브이 팔십 컨셉트라든지 에센시아 컨셉트에서 쿼드 램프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죠. 차후에 모든 제네시스 라인업에 뭐 다 적용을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었는데, 어, 이번 G 구십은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어, 좀 완전하게 컨셉트카처럼 쿼드 램프가 분리가 되진 않았어요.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서 어, 이렇게 뭐 크게 바꿀 수가 없었던 뭐 어쩔 수 없는 황, 어, 상황, 상황이었을 수도 있는데, 이번에 보시면은 그래도 최소한, 최대한 좀, 어, 쿼드 램프처럼 보이게끔 많이 좀 최대한 노력을 했어요. 그 가운데 헤드램프 센터 중앙을 가로지르는 디알엘, 이 주간 전조등이 길게 뻗어 있고요. 그 위아래로 쿼드 램프를 좀, 어, 쿼드 램프처럼 보이게 램프를, 어, 두 개씩 상하로, 예, 나눠놨죠. 그래서 그 부분이, 어, 좀 되게 굉장히 독특한 어떤, 어, 분위기를 자아내고요. 어, 좀 이 디알엘 때문에, 이 가운데 가로지르는 전, 주간 전조등 때문에 좀 말이 좀 많죠. 저 최근에 뭐 타 브랜드가 좀 연상된다, 뭐 볼보, 어, 볼보가 연상된다라는 말이 있는, 어, 얘기가 좀 많은데, 어, 그런 논란을 실제로 보시면 뭐 볼보 T자 주간 전조등 그 토르 망치랑 또 분위기가 전혀 다릅니다. 실물로 보시면 볼보랑 또 전혀 다른 느낌이 나고, 이 범퍼 아래쪽도 네, 라디에이터 그릴 하단부에서 시작해서 좀 최대한 슬림하고 넓게 인테이크 홀을 네, 넣어놨고요. 또 가운데는 이제 크롬, 크롬을 넣어서 조금 더 고급감을 살려놨습니다. 어, 전면부는 뭐 이 정도로 살펴보고 어, 측면부로 넘어갈게요. 측면부를 보시면 어, 측면에서는 솔직히 전면부, 후면부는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 측면에서는 거의 뭐 크게 바뀐 점은 없어요. 근데 이제 쭉 좀 가장 특징적인 거를 일단 어, 찝어드릴게요. 일단 여기 휠을 보시면 이 휠이 디씨 타입으로 어, 제네시스가 뭐 G 매트릭스라고 하는 어, 그 어떤 디자인적 언어, 정체성을 어, 차체 곳곳에 이제 적용을 했습니다. 이 휠에도 G 매트릭스라는 이 좀 어떤 기하학적인 패턴 이런 것들을 좀 적용을 해서 디씨 타입 휠로 어, 다시 디자인을 한 게 굉장히 독특하고, 어, 좀 이렇게 양산차에 이렇게 좀 굉장히 복잡하면서도 좀 기하학적인 패턴의 어떤 휠을 넣었다는 게 좀 굉장히 좀 신선하기도 하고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굉장히 독특하고, 네, 휠은 십구 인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측면, 측면 앞쪽 보시면 이 에어 벤트 쪽, 에어 벤트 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방향 지시등이거든요. 방향 지시등인데 보시면 헤드램프랑 헤드램프 디알엘, 헤드램프 디알엘이랑 쭉 일직선상으로 만납니다. 이, 이 방향 지시등이 turn signal이 쭉 만나서 하나의, 이게 앞서 에센시아 컨셉트 보시면 이게 줄이 쭉 이 헤드램프부터 이 측면 에어 벤트까지 조명이 두 줄로 쭉 이어지는데 그거를 좀 양산화 적용해서 좀 이큐 구백, 어, 페이스리프트죠. 지구공에 가장 먼저 적용을 했어요. 이 부분도 되게 신선한 것 같고, 어, 에어 벤트 쪽에 측면은 이렇게, 어, 막혀 있습니다. 뚫려 있는 것 같은데 이 하이 글로시 처리를 해서 막아놨습니다. 이 부분도 좀 독특하고, 이제 방향 지시등이 원래 기본 기존에 이제 사이드미러에 위치를 했는데 이제 이 에어 벤트 쪽 측면에, 어, 펜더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쪽에 있던 사이드미러에 있던 방향 지시, 방향 지시등은 삭제됐습니다. 네, 측면은 이 정도로 살펴보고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측면부까지 살펴봤고, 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네, 후면부는, 후면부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전면부, 거의 지구공의 핵심은, 어, 전면부랑 후면부라고 볼 수 있는데, 후면부에서도 기존의 이큐 구백 같은 경우는, 어, 테일 램프가 양쪽에 이 트렁크 바깥쪽 외곽 라인에 이제 양쪽에 두 개씩 위치를 했었는데, 이번에 신형으로 넘어, 넘어오면서 또 쿼드 램프를 넣었죠. 양산화하면서. 어, 근데 좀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어떻게 지금 또 이거, 이 테일 램프도 굉장히 <laughs> 논란이 많이 일고 있는데, 좀, 어, 이 조명이 들어오지 않았을 때 좀 입체감이 좀 떨어진다. 응? 뭐 옛날 뭐 그랜저나 뭐 에스페로나 뭐 이런 옛날 모델 링컨 뭐, 뭐 이런 브랜드들이 떠오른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그렇게 조명이 켜진 걸 보시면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입체적인 느낌도 나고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좀 미래, 미래지향적인 분위기가 좀 많이 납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조명이 이 테일 램프가 여기까지 측면까지 쭉 날카롭게 파고들거든요. 파고드는데 이 부분까지 좀 조명이 들어왔으면 조금 더 어땠을까 좀 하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이 부분은 그냥 뭐 reflector 반사판 reflector로 그렇게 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아쉬워요. 뭔가 좀 이렇게 딱 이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뭔가 이 인위적으로 뭔가 막 끊어놓, 강제적으로 끊어놓은 듯한 그런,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아, 좀 그런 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조명이 더 쭉 길게 뻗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네, 그 부분은 좀 아쉽고, 어, 이 하단부도, 어, 하단부는 쭉, 어, 신형 그랜저 아이지처럼 어, 램프를 쭉 조명이 들어오게 이어놨고, 상단에는 이 아래쪽은 방향지시등입니다. 방향지시등이 위치를 하고, 위쪽에, 이 아래쪽에는 네, 이게 후진등이 아래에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이 테일 램프가 상단은 이렇게 또 이어, 이어 놓지, 놓지 않은 게, 이 제네시스 가운데 보시면 제네시스 레터링이 보이실 거예요. 이 레터링이 저번에 음, 저희가 이 미디어 대상으로 이제 사전에 먼저 G 구십을 공개를 했었는데, 그때 관계자한테 물어봤을 때는 어, 향후 모든 이제 출시되는 제네시스 라인업에 이 윙 타입의 로고가 안 들어간다고 해요. 이제 이 기존 앞, 이, 이 넘버 플레이트 번호판이 원래 기존에는 상단에 트렁크 lid 쪽 센터에 위치를 했었는데 이제 다 범퍼 하단으로 이동하게 되니까 여기가 비어 보이게 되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 로고가, 어, 윙 타입, 어, 로고가 아닌, 어, 이 제네시스 레터링이 이제 향후에 모든 이 g 구십 이후에 나오는 g 팔십이나 지브이팔십, 뭐 지칠십도 이제 뭐 페이스리프트라든지 뭐 향후 풀 체인지 될 때 이 제네시스 레터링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그 부분이 좀 독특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하단부 보시면 어, 이, 이 머플러가 좀 되게 인상적이에요. 머플러 전면에 아까 crest 그릴 보셨죠? 이 방패 모양 오각형의 앞에 방, 아, 아래쪽을 좀 가리키는 방패 모양의 오각형 그릴이 라디에이터 그릴을 형상화한 머플러가 그대로 적용이 됐어요. 그렇게 통일감 준 것도 신선하고, 이 크롬 라인을 쭉 둘러서, 이게 아무래도 차가 좀 무게감이 있고 중후한 차인데 고급, 고급감도 살리면서 조금 더 무게중심이, 무게중심이 낮아 보이게끔 어, 이 아래쪽에 크롬을 쭉 둘러놨습니다. 아까 말했던 후진등 옆에, 어, 반사판 reflector가 위치를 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아래쪽에는, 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또 마감을 했습니다. 이 디퓨저 쪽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했고, 어, 후면부랑 전면부가 가장 메인인 것 같아요. 이번에 그 g 구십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보면 가장 핵심은 전면부랑 후면부라고 보시면 되고, 측면에서도 이제 측면에 있는, 어, 방향지등, 그 에어 벤트 쪽, 그리고, 어, 휠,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외관은 이렇게 살펴보고 바로 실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안 걸었어요? 네, 제네시스 이큐 구백 페이스리프트죠. 어, g 구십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어, 운전석에 들어왔는데, 일단 전반적으로 기존 이큐 구백이랑 어, 실내 레이아웃이라든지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이 center fascia 부분이나 center fascia 이 공조장치 쪽 디자인이 좀 심플하게 많이 바뀌었고, 또 버튼들이 굉장히 좀, 어, 단순해졌죠. 어, 필요 없는 버-, 버튼들은 이제 뭐 이 디스플레이 쪽에 넣고 자주 쓰는 버튼들만, 예, 이렇게, 어, 아날로그 버튼을 넣어놨습니다. 이런 건 굉장히 잘한 것 같고, 뭐 변속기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뭐 최근에 이제 또 십이월, 올 십이월에 출시될 뭐 팰리세이드나 뭐 코나 이브이 같이 버튼식, 어, 변속기가 적용은 안 됐고, 기존의, 어, 전자식, 어, 변속기가 그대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조, 어, 기-, 지금 이, 이 지 구십의 인테리어에서는 가장 중점적으로 본 것은, 어, 소재 고급감이에요. 소재. 소재 보시면 여기도 이제 알루미늄처럼, 알루미늄, 오, 리얼 알루미늄 같은데 알루미늄으로 쭉 에어 벤트까지 처리를 했고, 이 우드도 다 직접 진짜 다 리얼 우드입니다. 우드 그레인도, 어, 소재가 바뀌었다고 해요. 굉장히 다양하게, 다양한 우드를, 음, 고를 수 있는 것이 특징이고, 그리고 이 크래쉬 패드 상단, 크래쉬 패드 상단부터 쭉 다 나파 가죽으로 감쌌다고 합니다. 이 도어 상단에서 보시면 다 나파 가죽으로 감쌌다고 하고요. 네, 그런 이 점이 좀 가장 특징적인 것 같아요. 이, 이 필러부터 이 천장까지 다 스웨이드 소재로 다 마감을 했고요. 어, 그 외에는 뭐 크게 뭐 전, 전반적인 어떤 디자인 레이아웃은 뭐 기존의 이큐 구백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재 고급감에 거의 포커싱을 맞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일단 우-, 인테리어는 네, 이 정도로 살펴보고 바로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앞좌석 이, 이 정도로 보고, 네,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뒷좌석도, 어, 역시 플래그십 세단답게 공간은 굉장히, 어, 여유롭고요. 쾌적하고 legroom도 어, 엄청나게 여유롭습니다. 지금 앞좌석 시트가 굉장히 뒤로 지금 밀어 놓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여러 매체들이나 기자분들이 지금 사진 촬영하면서 다 밀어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뒷좌석에 주먹 거의 두 개, 한 개 반, 두 개가 들어갈 정도의 legroom 여유가 남습니다. 어, 확실히, 어, 휠베이스가 긴, 어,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어, 이런 점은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아요. 어, 쾌적, 굉장히 공간이 쾌적하고, 어, 아까 앞좌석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뒷좌석도 뭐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뭐 소재 고급감을, 어, 중점적으로 해서, 어, 여기도 보시면, 어, armrest, armrest를 이렇게 내릴 수 있고 굉장히 큼지막하죠. 이 부분에 보통은 이제 스트랩이 있는데 스트랩 없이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내릴 수 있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크게 큰 armrest가 있고, 독특한 것은, 어, 이 뭔가 비행기 일 등석 그 헤드레스트나 마치 뭐 마이바흐, 벤츠 마이바흐에 들어가는 롤스로이스나 그런 이 쿠션, 어, rear head, head, 헤드레스트 쿠션이, 어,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이제 굉장히 보들보들한 소재, 어, 이 천장과 동일한 스웨이드 소재입니다. 어, 소-, 스웨이드 소재로 또 헤드, 헤드레스트를 한 번 더 감싸서 일반 그냥 헤드레스트와 이렇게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어, 이 몸, 이렇게 머리와 목을 잡아주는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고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확실히 훨씬 더 좋고, 어, 리어에서도 뭐 헤드레스트에 쿠션 덧댄 거나 뭐 부분적인 뭐 소재 고급감, 이 앞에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뒤에 도어 트림도 나파 가죽으로 덧댔고요. 우드, 리어 우드랑 뭐 이런 부분, 네, 거의 그런 부분이, 어, 중점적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인테리어는 이 정도 살펴보고, 어, powertrain이랑 뭐 가격 일단 먼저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오늘은, 어, 지구공을 좀 살펴봤는데, 오늘은, 어, 내외관 디자인을 먼저 좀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고, 어, 내일 제네시스가 뭐 내일부터 뭐 금요일까지 또 시승 행사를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내외관 디자인 어떻게 기존 이큐구백과 이번에 지구공부터 페이스리프트 어떻게 많이 바뀌었는지 디자인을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내일 시승 행사를 통해서, 어, 제네시스 지구공의 뭐 성능, 어, 주행 성능이나 어떤 뭐 또 최신 첨단 장치가 많이 적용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첨단 장치나 또 오늘 이렇게 뭐 내외관 디자인이나 이런 거 설명하면서 조금 이렇게 보충 설명이 부족했던 점, 뭐 이런 것들을 좀 내일 시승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가격은요, 어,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가솔린이 칠천칠백일만 원, 그리고 삼 점 삼 가솔린 터보, 터보 모델이 팔천구십구만 원부터, 그리고 오 점 영, 어, 지디아이 가솔린 모델이 일억 천팔백칠십팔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어, 가격이 뭐 결코 저렴한 모델은 아니죠. 뭐 또 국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그래도 오 점 영 모델을 제외하고는 뭐 삼 점 팔이라든지 삼 점 삼 가솔린 터보 이런 모델들은 좀 그래도 어, 경쟁력이 굉장히 있는 편인 것 같아요. 뭐 해외 브랜드, 프레, 프리미엄 브랜드로 치면 뭐 E클래스나 오 시리즈와 가격대가 거의 겹치기, 겹치기 때문에 음, 그런 점에서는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어, 내일 시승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전달해드리도록 하고, 네, 뭐 오늘은 지금까지 엠오토데일리 최태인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